Under Control. 오, The Internet에 예.
In my sleep. 네.
직접 얘기해 주세요. 이 노래.
제가 정말 좋아하는 가수고 이 앨범 자체를 너무 제가 힘이 되는 앨범이에요.
네. 네. 아, 좋아요. 오, 네.
예. 가사도 그렇고 다 모든 게 제 처음 마음을 자꾸 떠올리게 하고 네.
가사 어떤 부분이요?
그냥 이 앨범 전체가 그런데 네, 이 노래는 특히나 그런 것 같아요.
전체가 다. 예. 네.
그냥 뭐 제 부모님한테 하는 말일 수도 있고 뭐 제 주변 사람들한테 하는 말일 수도 있고 뭔가 저를 믿고 맡겨달라.
네. 어.
내가 다 할 수 있고 다 맡겨달라 그냥 그런 말이에요.
다 맡겨달라.
네, 믿고 맡겨줘.
나 할 수 있다.
네, 그런.
오, 그러니까 좀 예, 우울하거나 좀 쓸쓸하거나 외로울 때 이런 힘이 되는군요.
네. 네네. 네, 뭔가 현실이 뭐 이렇지만 나를 믿어달라 이런 말.
네.
네.
예. 그래도 주변에서 좀 약간 멘탈이 흔들리거나 이럴 수 있잖아요.
네.
그럴 때 제일 중심을 잡아주는 사람 누구예요?
네네.
너 잘할 수 있어라고 용기도 주고.
사실은 스스로 계속 혼자 해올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러려고 그랬는데 저희 어머니가 가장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음, 음. 엄마, 역시 어머니죠.
네네네. 네네네.
예. 쓴소리 가장 많이 하는 사람도 엄마예요?
네. 근데 <laughs> 제 스스로도 좀 쓴소리를 쓴 것만 네.
<laughs> 아, 그래, 자기가 자신에게? 아, 이 아이가 이 아이에게.
잘했다를 못하고 계속 왜 그렇게 해?
너 왜 그랬니? 이렇게.
계속 그렇게 생각하고.
아, 계속.
네, 그래서 어머니가 오히려 좀 달콤한 소리를 해주시기 변하셨어요.
오. 오, 이제.
네, 원래 호랑이 어머니셨는데.
아, 그렇군요.
네.
이 노래입니다. The Internet의 Under Control. 이 노래 뭐 전곡으로 들으실 분들은 찾아보시면 예, 뭐 많이 나와 있으니까 한번 들어보시면.
네. 네네.